사월 이십육일 금요일 야간 일 나왔어요. 일단 충전소부터 가서 충전하고, 세차는 오늘은 패스 <laughs> 안 해도 깔끔해요. <laughs> 넘어가! 이렇게 진행하도록 하죠. 오늘은 일을 늦게 나왔네. 벌써 아홉 시 반. 한 것도 없는데. 안녕하세요. 그래도 이번 주에는 평점이 사 점 팔로 올랐다는 거, <laughs> 영 점 일 점 올랐다는 거. <laughs> 이제 열 시가 다 돼가는데 일 부 타임 벌써 끝나가는데 <laughs> 일 부 타임 끝나면 벌써 매출이 얼마가 빵꾸난 거예요? 열두 개가 빵꾸난 건데, 하루 밥값 서른다섯 개에서 열두 개 빼면 스물세 개.
kakao t.
대치 이동에서 에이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네. 학원 끝나고 가는 거예요?
네.
네. 아유, 고생 많았어요. 네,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미터기 요금이 kakao t.
망원동. 종합운동장에서 망원동.
안녕하세요.
아니, 안녕하세요.
네.
출발할게요.
어, 네.
택시가 잡혀있네. 감사합니다.
네.
안녕하세요.
네.
합정 왔네요. 망원동이네, 망원동.
kakao t.
서초구.
자동 결제
야, 백칠십이 미터야. 네, 안녕하세요. 출발하겠습니다.
네.
서초요.
네.
여기요?
네.
네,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어, 이제 열한 시인데? 열한 시 오 분? 양재까지 일단 나가야죠. 암사동. 어, 백콜이다.
결제 콜을
안녕하십니까.
안녕하세요.
암사동이요?
예, 감사하고.
네, 출발하겠습니다.
예, 감사합니다.
네, 안녕하세요. 마무리 했고요. 길동에 가서 라볶이를 먹읍시다. <laughs> 네, 안녕하세요.
일일구 센터요? 네.
출발하겠습니다.
네.
네, 감사합니다. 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자, 콜이 없으면 라볶이를 먹고. 야, 길동도 조용하다. 평소보다는 좀 활기가 없는데.
kakao t.
길동에서 길동은 또 뭐야?
저 앞으로 좀 와주시겠어요?
앞으로요?
저 앞에.
느낌이 싸한데.
한적하게 이렇게 서 있는데.
출발할게요.
네, 저죠?
네, 자동입니다. 안녕하세요. 아유, 이거 라볶이를 못 먹게 하네.
아, 고마워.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가락동이요?
네.
출발할게요.
네, 여기서 세워주세요.
네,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문정동? 가락동에서 문정동. 안녕하세요. 출발할게요. 네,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한번, 한번 더 당기세요, 이렇게. 네, 안녕하세요. 네. 성남, 성남 수정구. 왔는데 없어. 여보세요? 여보세요?
아, 사장님 어디쯤이세요?
여기 문정역 사 번 출구예요.
저희, 어, 직진으로 조금 오시면 저희 앞에 있...
아, 앞에 계세요?
네네.
가시는 거 맞죠?
네, 안녕하세요.
조심히 가세요.
응.
연락해.
빠염.
출발할게요.
네. 여기 아닌데요?
네.
여기 아니에요.
여기 아니에요?
네.
그럼 어디예요?
단대 오거리예요.
단대 오거리요?
네.
단대 오거리.
네.
아, 아, 본인이 여기 찍은 거 아니에요? 다른 분이 불러줬어요?
저는 아니에요. 네, 네.
단, 단대 오거리 바로 옆이에요, 옆이긴.
네.
여기가 단대 오거리인데요. 어디서 세워드릴까요?
어, 성남 세무서 뒤쪽 길로 가주세요.
제가 그쪽에 왔지만 모르거든요.
아,
좌회전, 우회전 뭐 이런 식으로 얘기를 해주셔야 돼요. 남한산성에서 단대 오거리로 내려, 내려왔다고 보시면 돼요.
아니, 아니, 단대,
아니, 번지수를 얘기해 주세요.
어,
내비 찍고 가면 되니까.
백팔십,
단대, 단대동, 아까 거긴데요? 아까 거기 세웠던데. 예.
여기 아닌데.
아, 여기는 단대 오거리고, 처음에 세웠던 데가 백,
예, 예. 아,
다시 글로 가요?
아니, 아니요. 여기서 세워주세요. 저요. 걸어갈게요.
여기서 세워드리고요.
예. 예.
잠시만요. 네.
그러니까, 아, 여기 맞네? 여기.
아까 처음에 세웠던데, 거기가. 지도 보니까 그러던데요? 거기서 세워드렸는데?
아니, 푸르지오 그쪽.
네, 프리저 바로 옆에.
어,
글로 가요? 아니면 여기서 내리실 거예요?
아니요. 그쪽으로 가주세요.
가요?
세무서 뒤쪽 길로요.
거기 성남 서중학교 바로 옆이에요.
아, 예, 맞아요, 맞아요.
그냥 가요?
예, 예. 어, 어, 여기 맞아요.
여기.
예, 맞아요.
아까 여기 세웠던 데가 여기입니다.
아, 그래요?
네.
<laughs> 죄송합니다.
<laughs>
어, 어, 계산은 어떡하지?
자동이에요.
아, 예. 감사합니다.
네, 안녕하세요.
저,
한 번 더 당기시면 돼요.
예. 감사합니다.
네, 안녕하세요.
죄송합니다.
아, 짬뽕이나 먹으러 갈까? 안 되는데, 이래야 되는데. 짬뽕 땡기네. 아, 아, 이씨. 고민된다. 아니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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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야. 한시, 한시. 안 돼, 안 돼. 한시, 한시. 정신 차리자. <laughs> 이래야지. 씨발. 뭔 짬뽕을 이 시간에. 위례에서 놀아보자. 이거 일본 분이세요, 근데? <laughs> 닉네임이 일본 분인데? 이거 팝송 다 저작권 있는 것만 들고 있습니다. 라이센스. 아, 아, 또 위례에서 또 이렇게 망하는 건가? 위례 와서 망했어? <laughs> 씨. 그냥 송파로 넘어가야 되나? 아유, 조용하네. 여기서 오 분만 째보다가 도망가죠. 근데 가장 미친 게 이제 이자율이죠. 이자율이 올라가니까 다들 허덕허덕 하는 거죠. 쓸 돈도 없고. 이자율이 낮아야 그나마 쓸 돈이 좀 생기는데. <laughs> 아, 예전에 이 퍼센트일 때가 진짜 좋았다. <laughs> 이자율 이 퍼센트, <laughs> 이 점 삼 퍼센트 막 이랬는데, 아, 대출이 일억이 있어도 이자율이 이 점 삼 퍼센트면 일 년에 이백삼십만 원? 이백삼십만 원 나누기 십이 개월 하면 뭐 얼마나 돼요? 이십만 원도 안 해. 아, 근데 얼마 전에 전 막 일억 대출, 일억에 막 돈 백만 원씩 냈어. 미치는 거예요, 이거. <laughs> 이자율을 제가 제일 많이 낼 때가 칠 점 몇 프로인가? 칠 점 몇 프로까지 냈으니까 몇 배가 오른 거야. 이 점, 이 점 삼 퍼센트에서 세 배가 넘게 올랐어요. 일억에 백, 백만 원씩은 아니구나. 그러니까 일억, 일억 오천에 이자가 진짜 백만 원 넘었으니까. 네, 소상공인 해당 사항 없습니다.
kakao t 자동 결제 콜을 수락하였습니다.
고척동 떴다. <laughs>
승객 위치로 이동해주세요.
건너편. 저는 소상공인이 아닙니다. 사업자 없어요. 법인은 사업자 없고 소상공인도 아니고 대출 대상도 아니고 아무것도 없어요. 개인 택시가 그나마 사업자 있어가지고 대출이 좀 나오죠. 이 앞에 분들 같은데? 네, 맞아요. 아버지 세대는 외벌이로 다 먹고 살았죠, 가족이. 지금 뭐 맞벌이해도 힘들고 진짜 말씀처럼 투잡 쓰리잡 나가는 돈이 많아서 그래요. 물가도 오르고 실질 임금이 떨어지니까, 명목 임금이 올라도 실질 임금이 떨어지기 때문에 어쩔 수가 없어요. 저 앞에 분인가?
고척동 가는 거 맞나요?
네, 센츄리아.
네네.
네, 출발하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안내를 종료합니다.
그 카드 자동 결제.
안녕하세요. 네, 대통령입니다.
예.
미터기 요금이 입력되었습니다.
안녕하세요.
통행요금이 있다면 추가로 입력해주세요.
감사합니다.
네.
kakao t 콜을 수락하였습니다.
부천 고강동?
승객 위치로 이동해주세요.
아, 길 막혔다. 뚫렸다. <laughs> 안녕하세요.
안전운행을 위해 전좌석 손님은 안전띠를
고강로야?
네.
착용해주세요.
부천 고강로야?
손님이 설정한 추천
네.
네, 출발할게요.
옵션으로 안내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여기요.
감사합니다. 여기다 찍으시면 돼요. 여기다 그냥 대시면 돼요. 네, 감사합니다.
어, 감사합니다.
네, 안녕하세요.
안전운행.
두 번 당기시면 돼요. 네.
아, 네. 네, 감사합니다.
아, 예, 안녕하세요. <laughs> 까치산. <laughs> 여기서 까치산 가야죠. <laughs> 까치산에서 만나요. 정희님, 까치산에서 수유역 뜨면 짬뽕 쏜다고요? <laughs> 제가 여기서 까치산에서 수유역 쪽 뜨면, 뭐 노원구 그쪽, 강북구 그쪽 뜨면요, 아예 제가 어? 탕수육을 쏠게요. <laughs> 짬뽕에 탕수육 제가 쏩니다. <laughs> 아, 진짜. <laughs> 여기서 수육 뜨는데 짬뽕 쏜다고요? 약한데? <laughs> 제가 탕수육이랑 <laughs> 짬뽕 쏜다니까요, 제가. 콜, 콜이요? 그럼 여기서 다른 구 뜨면은 정희님이 짬뽕 쏴요. <laughs> 콜? 여기가 강서구니까 여기서 다른 구 뜨면 정희님이 짬뽕 쏘고, 여기서 만약에 노도강, 노원, 도봉, 강북구 뜨면은 제가 탕수육에 짬뽕 쏘겠습니다. <laughs>
kakao t
오, 상암동. 자, 상암동 떴으니까 <laughs> 정희님이 짬뽕 쏘세요.
결제콜을 수락하였습니다. 승객 위치로 이동해주세요.
<laughs> 야, 이거 완전히 어거지로 먹는데? <laughs>
맞아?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어, 너 아까 그 밥에서 만 원 빼고.
안전운행을 위해 전좌석
출발하겠습니다.
네.
안전띠를 착용해 입력해주세요.
여기요?
네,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안녕히 가세요.
안녕히 가세요. 아, 길 건너러 가야 되나? 오, 얘들 다 없어졌어. 다 타고 왔어. <laughs> 다 타고 가는 동안 난 뭐 했어, 이거. 야, 줄 쫙 서 있네. 그럼 나는 줄을 못 쓰지. <laughs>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열하나, 열둘, 열두 대. 디디엠씨고 나발이고 필요 없고. <laughs> 할머니 댁이나 가서 골목길을 노려보죠.
kakao t
방이동. 이야, 좋다.
자동 결제콜을 수락하였습니다.
우와, 괜찮은데? <laughs> 이야, 방이동. 이런 콜은 되게 반갑지. <laughs>
그럼 저 잠깐 삼십 초만 잠깐만 기다리세요.
아, 그럼요. 아유, 삼 분도 기다리지. 방이동인데. <laughs> 뭐 얼마나 매너가 좋아. 미리 나와가지고 잠깐 기다려줄 수 있냐고 물어보고 다시 들어가잖아. 보통은 그냥 <laughs> 삼 분 뒤에 나오는데 삼십 초 가지고. 아, 예, 안녕하세요. 방이동이요?
안전운행을 위해 안전띠를 착용해주세요.
출발할게요. 여기요? 네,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아, 손님 자길래 안 일어날 줄 알았더니 귀신같이 일어나네. 안 일어나면 안 깨우고 싶었는데. <laughs> 아, 깨우기 싫은데? <laughs> 그러고 싶었는데 알아서 일어나네. 약간 스타일이 그 이영애 단발머리의 그런 되게 젊을 때 스타일 있잖아요. 어릴 때 그런 스타일이야. 이영애 씨보다 훨씬 더 현대적이지. 안구정화가 됐습니다.
kakao t.
어? 감일동
콜을 수락하였습니다. 승객 이동해주세요.
하남이다. 감일동 코리도 바로 앞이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네, 감일동이요?
네, 맞아요.
출발할게요. 감사합니다. 네, 안녕하세요.
운행이 종료되었습니다.
조지아. 아, 오늘 토요일 아침이구나. 아, 토요일. 그럼 얘기가 좀 달라지지. <laughs> 가만 있어봐. 오늘 토요일이잖아. 토요일 아침에는 뭐 콜만 있으면 좀 늦게까지 하죠. 콜이 없어서 그렇지. 콜만 받쳐주면 일곱 시, 여덟 시까지도 하죠. 토요일하고 일요일 아침. 아, 길동에 나가서 라볶이나 먹을까? 함경도 왔습니다. 함경도 찹쌀순대. 근처에 계신 분 없나? 이자율은 좀 센데. 성남 은행동. 성남.
자동 결제콜을 수락하였습니다.
또 성남. 은행동. 네.
네, 은행, 네.
뒤로 타세요. 아, 앞에 타세요. 잠시만요.
감사합니다. 저 죄송한데 중간중간 내.
잠시만요.
장지에서 한번 내려주세요.
장지역이요?
네.
일단 은행일동 행정복지센터 찍어주시면 되세요.
일단 은행동으로 가면서 장지역에서 내리면 되죠?
네, 네네, 가는 길에 네 있어요.
네, 감사합니다.
네, 알겠습니다.
보러 가자 우리 다 같이.
야, 그.
네.
네.
자동 아, 아 네, 네.
네, 자동입니다.
수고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야, 그럼 모란 갈까? 짬뽕 먹으러? <laughs> 간만에 모란 짬뽕, 홍구리 해물짬뽕. 할증도 끝났고, 이럴 땐 또 짬뽕이나 먹어줘야죠. 이, 이태원이 불난다고 하네요. 불나지.
kakao t.
야, 서울역. 짬뽕을 못 먹네. 안녕하세요. 네, 가세요.
벌써 피곤한데?
서울역이요?
네.
네, 출발했습니다.
네.
안전띠를
어, 나
여기서 내리면 되나요?
네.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히 계세요. 담배 피자 이거.
뒷좌석에 뭐 빠진 거 아니에요?
어?
이거 담배 뭐 그거 아니에요?
야, 야, 아, 네, 감사합니다.
네. 전자담배를 빠뜨리고 와가지고 빵빵 거려가지고 다시 불렀네. <laughs>
kakao t.
공항철도 고객 주차장? 서울역? 여기가 서울역인데 이건 또, 이건 또 뭐야? 고고? 고고고? 가면 되지. 아, 트렁크 실으세요, 트렁크. 네, 그냥 내리시면 돼요. 안녕, 안녕하세요. 출발할게요. 네, 감사합니다. 네, 안녕하세요.
운행이 종료되었습니다.
이 소나타는 모범택시
kakao t.
도화동 을지로에서?
자동 결제콜을 수락하였습니다. 승객 위치로 이동해주세요.
아, 소나타 모범택시 또 이거 이 선생님 자주 계시네. 지난번에도 여기서 본 것 같은데. <laughs> 토요일날, 일요일날 아침은 좀 늦게까지 해요. 어차피 늦게 나왔고 피곤하지도 않고. 이게 여덟 시간 일했어요. 아직 열두 시간 일하려면 네 시간 남았는데. <laughs> 엄청 늦게 나왔어요. 택시가 없나 보다. 지금 삼 킬로미터 남았는데 을지로에서 취소도 안 하고 기다리고 있네. 하늘이 파랗다. 밝아온다. 안녕하세요.
안전운행을 위해 전좌석 손님은 안전띠를 착용해주세요.
도화동이요? 출발할게요.
우회전 사고 다발 삼백 미터 도원동 방면으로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네. 잘됐다. 여기 화장실 좀 가야겠다. 화장실, 화장실 좀 다녀오겠습니다. 와, 건물을 한참 찾았어. <laughs> 오늘 다 잠가놔가지고 편의점에 안에 들어가서 그 안쪽 문으로 비밀번호 물어보고 그러고 갔다 왔습니다. 그래서 미안해서 초콜릿도 사고. 아이씨, 와, 여기 공덕이니까, 야, 이거 여기 공덕이라서, 야, 이태원에서 콜이 일로 꽂힐 것 같은데? 홍대는 좀 멀고 이태원 콜이 들어올 것 같은데 여기? <laughs> 이럴 땐 우버를 딱 켜주고. 온다는 콜이 안 들어왔네? 초콜릿 산 김에 초콜릿 좀 먹고. <laughs> 우-, 우버 콜 안 울리네? 이태원은 너무 먼가? 카카오 키면 콜이 엄한 데가 막 떨어질 것 같아가지고 무서워서. 해봐. 서, 서대문구 북가좌동 막 이런 거 조금, 조금 무서워요. 이제 이상한 데 떨어질까봐. 음, 콜이 안 떨어지네? 공덕으로 갈까요? 공덕으로 해서 마포역 쪽으로 갈까요? 아니면 아, 아 여기 막 저기 또 일산 같은 데 끌려갈까봐. 은평구나. <laughs> 범집님, 성남콜이면 thank you죠. 삼각지 쪽으로 해서 이태원 쪽으로 슬슬 움직여보죠.
kakao t
서초동. 이야, 이태원에서 <laughs> 이태원 콜 들어올 줄 알았어.
자동 결제콜을 수락하였습니다.
아까 얘기했죠.
승객 위치로 이동.
이태원 난리 났어. 아, 여기선 콜 잡는 게 아니라 와가지고 외국인들 눈탱이 쳐야 되는데. <laughs> 외국인, 아, 여기 뭐 서초? 사만 원. <laughs> 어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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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디. 종로? 종로 오만 원. <laughs> 싫음 말고 <laughs> 이러면서. 없어. 뭐야?
네, 들어갈게요.
네.
아이고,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아니, 왜 영상통화를 걸어요?
아이고, 죄송합니다.
<laughs>
<laughs> 빨리 뛰어노라.
출발할게요.
안전운행을 위해 전좌석 수
<laughs> 여기다 대시면 됩니다. 네, 감사합니다.
뛰었습니다.
안녕하세요.
수고하세요.
네.
추가로 입력해주세요.
아, 직접 결제해버렸네. 자동인데.
결제가 정상적으로 완료되었습니다. 결제
한위치 남부터미널 근처. 아우, 가야겠다. 여기 안 바쁘네 아침에. <laughs> 이 동네는 조용하네. 절로 가서 테헤란로 따라서 갑시다. 그냥 충전소 안 가고.
kakao t.
앞구리. 아, 갈까 말까. 안 가. 아우, 눈부셔. 어우, 뱀파이어 그냥 아주 그냥 타 죽겠네 아주 그냥. 어우, 어우, 눈부셔.